딜 쿨기를 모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딜쿨 사이클.
이 그 쿨기가 2분인데 이거를 썼을 때 급장서 막 도망가서
예. 도망가지 당연히.
예, 그래서 좀
구르기에서 따라가야죠.
예, 계속 따라가는데 힘들더라고요.
아, 따라가는 게 풍운이 따라가기 힘들면 씨 어떡하란 말이야.
쫓아가기가.
다른 클래스들은. <laughs> 아니, 날라차기 하고 구르기 구르기 하고 <laughs> 평고로 가다 놓고 하면 되잖아요. 일단 해봅시다. 뭐가 문제인지는 뭐 아시겠지 보시면. 여름엔 냉면. 야, 갑자기 냉면 배고픈데 갑자기 냉면이 이런 씨.
저 폭탭을 틀었어요.
오케이. 거기 우르솔 넣어줄게. 가시까지.
예,
기사 해봐줘. 된 거. 밀어봐요.
예.
두 번째 해봐까지. 세 번째 해봐까지.
저 엎어 켰어요.
강타까지 있거든? 강타까지. 안 되나? 눈보까지 줄게. 눈보까지.
어,
안 되나? 껍질까지. 마비 한번 주면 되겠다. 아우, 씨. 풍운이 세긴 세네.
왜 죽었지?
<laughs> 야, 세긴 세네. <laughs> 얼마나 많은데, 그게.
5천원씩 차요, 5천원씩. 15초에 5천원씩.
15초 5천씩? 근데 내가 죽으면은 게임은 끝나는 건데? 일단 해보세요. 하는 대로 해봐요. 무장해제 안 찍고 간다고? 밀리 클래스전에서? 5천을 힐하려고 5초 동안 딜 들어오는 거를 포기한다고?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엎어 켰어요, 그냥.
저 영절이에요? 무장해제 넣었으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그거 업보까지 써야 되잖아. <laughs> 도트 넣어놨고.
예.
거기 우르솔까지.
팽차 쓸게요, 그냥.
아, 도전한테 팽차? 오케이. 뿌목죠. 다시 뿌목죠. 뭐 끝난 거예요? 왜 빠지는 거야?
아니, 그냥
왜 빠져? 딜하다가?
CC 스턴 걸리셔가지고 그냥 빠졌는데.
나 이거 매주 되잖아. 사제가 영절 대기하고 있잖아.
<laughs> 이게 플레이 이상하게 하는데? 왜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지? 아니, 그렇게 빠져서 본인이 살 수 있으면 되는데 상대방은 본인이 빠지니까 나한테 매제하러 오잖아요.
음,
그렇잖아. 빠져서 이득이 없는데?
네,
사제 옆에 와서 영절 치려고 딱 대기하고 있잖아, 지금.
예.
<laughs> 그 힐 얼마나 했어요? 그거 찍어가지고. 힐 했다면서. 힐 뭘로 했는데?
일 한 번 해약 축출 한 번
아, 요거 하나 때문에 무장해제 포기했다고요? 4500 때문에? 이게 즉시 스킬이에요?
예, 이거 쓰면 그 버블도 차가지고.
아, 버블이 쌓여.
그럼 한번 무장해제를 한번 찍어볼,
아니, 아니요. 계속 해봐. 본인 스타일로 해봐요. 내가 볼 때는, <laughs> 계속 해봐요. <laughs> 버블 두 개 찬다는데. 근데 도망,
해탈 깔아놨어요, 그쪽에.
네. 법사가 저렇게 있으면은 들어가면은 절 될까봐 일부러 안 들어가는 건가? 굳이?
예, 그냥 시야가 안 나오실까봐, 힐 시야.
제가 가면 되잖아. 은신인데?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괜찮아요. 다 넣어놨거든?
저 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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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아. 눈뽕 놓고, 도트 넣어놨어. 도적 도트 넣어놨거든? 우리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도트 쫓아갈게요, 쫓아갈게요.
대부분까지 줄게. 아이고.
도적은 지금, 예, 저 용승.
소멸 나왔고, 소멸 나왔고, 괜찮아요. 눈뽕! 해제. 자, 비습? 이거 끊어줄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요.
나쁘지 않다. 저 전투만 걸어줄 수 있나, 도적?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도적 가면 안 돼? 소멸 나온 거잖아.
갈게요, 갈게요.
해제, 해제.
용승. 소작 빠졌어요.
예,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오,
괜찮아요. 우리 솔까지 넣어놓을게.
예,
자, 우리 둘 다 급장이 있어. 지금 아주 좋아. 진짜 개 좋은 상황이야, 지금.
예.
저 비습.
저 쌍필자 넣었어요.
오케이. 팽자 개 좋다. 지금 진짜 좋다. 강타까지 줄게. 강타까지.
저 비습.
눈뽕까지.
괜히 못 잘라요.
나 화신. 해제.
마비 넣어놨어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업보를, 아, 괜히.
난 괜찮아. 난 괜찮아. 급장 쓰고 뿜어. 오케이. 죽여야 돼. 그거 죽여줘야 돼.
네,
죽일 수 있죠? 풍은 잡을 수 있죠, 그거. 오케이, 오케이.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요번 마지막은 아주 깔끔했다. 처음에 도망가는 거 되게 잘했어요. 예, 마지막, 처음에. 근데 중간에 해탈을 다시 깔긴 깔았나?
네, 깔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마지막엔 진짜 좋았다. 아주 깔끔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더 포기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고 더 한번 파보세요.
감사합니다.
그거 재밌다니까, 되게. <laughs>
네, 한번 법사도 하고 있긴 한데, 한 1800은
예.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아, 1800 이상 갈 수 있다니까. 제 주변에 그 재밌는 냄새님이라고 있거든요.
예,
제가 저희 그 단톡방에 저희 멤버인데 냄새님이 어저께 그 결투사 찍었다고 저한테 저희 그 채널에다 올렸는데 그분 몇 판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 있어봐요.
예,
냄새님이 도번만 하셨거든요.
예,
근데 계속 뭐 양꾼한테 미끄러지고 뭐 미끄러졌다고 하는데 이번 볼까요? 1050판 했어.
음,
결투사 찍는데. 이분은 전 시즌에 2100 이상 찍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도 1000판 이상 했어.
예,
그죠?
예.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그게 그러니까 일단 1800 목표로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 보세요.
2100을 목표로 한번 해볼게요. 예,
네, 하시면 돼요. 포기하지 마요. 이게 법사가 잘하게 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법사라는 클래스 자체가. 그래서 잘하는 법사가 잘 없잖아요.
예.
쉬운 게 아니라니까. 잘하는 법사가 되는 방법이. 그러다가 나중에 그 군더더기가 사라지거든.
너무,
없어지거든. 그러면서 좋아지는 거지.
예.
처음부터 그렇게 700판에 포기할 정도는 아니에요. 더 해야 돼. <laughs>
음, 그럼 법사를 한번,
네, 나는 법사를 좀 더 했으면 좋겠어. 일단 점수도 더 높고 같이 할 수 있는 도적이 세 분이나 더 계시다면서요.
예,
그쵸? 그니까.
그렇죠.
네.